오늘은 어, 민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. 우정 테스트 V. 이 게임 다들 아시죠? 갈게요.
민기야, 잘하고 있어?
귀 똑바로 막고 있어요. 렌이라고 쓸게요.
우리 러브들. 내가 민기 거 맞출 건데 나 귀도 막았고 안 볼 거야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어쩌?
엔딩 때 만약에 제가 엔딩이었다면 이거 했을 거예요. 진짜 웃는 연습할 때 저희 이렇게 했었거든요. 옛날에 연습생 때 웃는 연습하는데 입 벌리고 웃어보라고 해서.
Bird! Oh, sound, yeah! 내 옆에 이렇게 앉아 있어 줄 때?
아. 아.
왜 그래?
아, 손 잡는 건 아니야.
내가 싫어? 내가 싫어?
아니, 아니 싫은 게 아니라.
잘생겼는데 어때?
멋지니까 어때?
귀여우니까 어때?
뉴이스트 귀요미?
형이랑 민기 중에 누가 더 귀여워?
나랑 민기 중에?
어.
그거는 약간 좀 어렵지. 누가 더 귀여워? 너 아니면 나?
와, 형 진짜 잘한다.
아, 아 잠깐 머리 아파 머리 아파. 아, 저,
형 완전 두성으로 꽂은 거 아니야?
가자 가자.
아 지금
야, 어디 염소 있는 거 아니야?
지금 일곱 시 십칠 분인데 오늘 첫째 날 여덟 시 공연이잖아요.
네, 채워주신다고 생각하니까 벌써 뭔가 두근거리기도 하고, 또 팬미팅 같은 경우에는 콘서트랑 다르게 중간중간에 토크도 많고 게임도 있어서 뭔가 러브
맞아요. 또 저 맞아요. 게임도 많고 또 저희가 이제 여태까지 이제 안 보여줬던, 안 보여줬던 무대들도 많잖아요.
베이스.
일단 제 생각은 뭐야?
<laughs>
<laughs> 종현이가 옆에서 뭐 하고 있어요. 이제 제 생각엔 팬들 오프닝 무대 좋아하지 않을까.
아, 아마 그 베이스를 들었을 때 그 팬분들의 희열감은 아마 어, 이번 팬미팅 중에서 가장 크지 않을까라 생각도 들고, 그리고 잠꼬대 무대를 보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베개 들고 나올 때 그 잠옷 입고
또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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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
그때도 되게 좋아할 것 같고요.
저 항상 궁금했어요.
이거 그냥 별도예요.
네.
우리 러브들 잠꼬대 왜 보고 싶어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나 궁금해서 그래.
저도 좀 궁금하긴 한데. <laughs>
<laughs> 잠꼬대 왜 보고 싶은지 댓글로 한번, 여기 밑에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
단지 저희는 그냥 알고 싶은 것뿐이니까.
네. <laughs> 귀엽. 그리고 또
보면서 저희들의 케미나
놀랍대요.
오늘 약간 종현이 에이아이 느낌인가?
에이아이, 에이아이 컨셉.
네.
무대에서도 그렇게 하는 건가요?
종현 씨 오늘 소감 어떠세요?
지금 치고 있어요.
<laughs> 뭔가 짧고 굵은데 임팩트 있다. 오케이 오케이.
좋아 좋아. 그럼
이러면 안 돼요?
어, 이거 이거 되죠. 좋아요. 그러면 하고 싶은 거 하나씩 하기.
민기 거?
어, 민기 거. 오케이. 자, 이천이십 년 러브 여러분들 도전하시는 모든 일 잘 되실 거고요.
네.
건강 조심하고요.
네.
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내 방에 청소해야 되는데.
민현아, 이런 거 근데 침대에 있어줘야 이쁘지 않아?
안 돼! 안 돼! 아, 진짜 안 돼, 진짜. 나 그거 못 치워. 나.
오늘 민현이랑 다 같이 잘까?
그럴까?
오랜만에.
여기 종현이, 여기 민기, 여기 아론이 형. 야야야! 야, 너 샤워했어?
안 했지.
아!
뭐야, 갈치야?
일단
뭐 할 때 쓰는 거야?
이거 그거 아니에요? 그 칼 갈 때.
나는 이게 칼 날 가는 건지 몰라서 가끔 집에 혼자 있다가 <laughs> 약간 수상한 소리가 들린다. 그럼 이거 들고 한번 집 탐, 탐색하거든.
무기? 아, 그런 용으로 썼구나.
어, 고통을 주려고.
아, 이거 근데 아프겠다, 맞아. 잘하지, 나 윙크. <laughs> 눈 왜 이렇게 떠?
안 돼!
저 민이 따라할 수 있어요. 아, 윙크는 한번 해야지.
와, 윙크 진짜 어렵다. 어, 형 잘한다 진짜.
다시 우원 우원 한번 해봐. 아, 할 수 있을걸?
어? 뭐, 뭐라고?
오른쪽 왼쪽 하나 계속 아, 불러봐.
오케이. Left, right, right, up.
한쪽 눈을 한쪽 눈을요 감으면 돼요. 이렇게요.
이거 근데 정확해요.
이렇게, 이렇게.
정확했어요 방금.
또 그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잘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게 한쪽 눈을 감으면 돼요. 이렇게요.
윙크를 잘하는 방법이 있어.
뭐야?
윙크는 자, 딱 카메라 봐봐.
어. 오케이.
여기서 한쪽 눈을 감으면 돼. 이걸 떠, 감아. 그렇지. 됐어. 감아. 떠, 감아. 떠, 감아.
아, 너 윙크 잘하지, 백호가.
아, 또 기가 막히지.
보여줘봐. 아, 잘한다 진짜.
백사촌이잖아, 백사촌.
조연아 해봐.
어, 잘하는데? <laughs> 다시 해봐. 잘하네.
입, 입을 이렇게 해야 돼 이게?
어, 입 하면 돼. 해봐, 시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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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, 해봐.
원래 입, 입 벌어지면은 좀 더 쉬워.
어, 됐네.
예, 여기서 이제 예, 여기가
어, 돼, 돼, 돼. 입만 닫으면 돼.
오.
어, 입만 닫으면 돼.
해봐, 해봐. 됐다.
어, 야 진짜.
입 벌리고 한 다음에 입만 닫으면 돼. 윙크 강자.
너무 귀여워. 야, 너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? 아. 음.
호냥이 알아요? 호냥이라고? 그 호랑이 같은 외모에 고양이 같은 성격이래요. 야옹 이런 거, 야옹 이런 거.
왜 그러세요?
아예. 잠시만요. 네, 담당 부서 연결해드리겠습니다. 네, 아론입니다. 아, 백호입니다. <laughs> 네.
네.
야옹 그거 한 번만 더 해주세요.
좋아하시는지 모르. 어떤 거요? 야옹을 한 번 더 해달라고요? 야옹, 야옹, 야옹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니 대리님.
뭐 여기가 놀러 왔어?
아니, 고객님이 <laughs> 해달라고 해야 돼. 그 응대를 해야죠.
대리님.
야, 네, 끊겠습니다.
아, 대리님.
야옹.
털 썼어요.
네, 뉴이스트 노래 비지엠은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Like differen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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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fferent. Yeah, yeah. 아, 너무 귀여워. 야, 황민야, 너 그렇게 키우면 안 돼. 어? 러브들 쓰러져. 아, 사랑해요.